아, 안 오지, 우리 언니. 하모, 하모. <laughs> 경상도 사투리 같지, 하모. 하모, 하모. 하모가 장어요, 장어. 바다, 그 자연산 장어 갖다 하모라고 그러지. 외지 사람들이, 외지 사람들이 낚시하러 오는 것 같아. 균형이 안 맞아. 응. 퇴근 시간? <laughs> 퇴근 시간 맞아. 몇 시인데요? 다섯 시 퇴근해요? 다섯 시 반이에요? 여섯 시에 퇴근이에요? 네 시에 퇴근한다고요? 지금 다섯 시 안 됐어요? 아, 좀 있으면 네 시예요? 아. <laughs> 음. 어, 재밌어. 누우니까. 오, 누워서 그네타니까 겁나 재밌어. 오, 오, <laughs> 씨, 대박. 오, 오, 와, 하늘이, 예, 지붕 때문에 햇빛은 가려지면서, 와, 하늘이 움직이네. 세상에.
맞아요. 어, 요람에 누워있는 기분이네. 어, 이거 응급실 갔을 때, 와, 응급실 가서 주사 맞으면 이, 아우, 아프다가, 지시, 그게 무슨 주사인지 모르겠는데. 주사 맞으면 이 기분인데, 이러다가 구름 위에 누워있는 듯한 기분? 어, 대박. 그거 뭐지? 캠핑 가면 그거 뭐죠? 워머? 아니, 그, 아유, 해먹? 해먹 탄 기분이네. 어, 대박. 야, 좋은 거 발견했어. 해먹, 해먹에 누워있으면 엄청 편안하잖아요. 쏙 들어가지고 살살 흔들어. 아, 음, 어디 가는 거야, 뭐. 어디 오는 거야, 가는 거야. 우리 금방 나가는 차가 다 또 들어오네. 나가는 척하다. 들어오는 거야, 또? 저거 저거 하얀색. 하얀색 저거 뭐지? 백로야? 하얀색 저 백로야 뭐예요? 저한테 이렇게 이상한 소리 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자, 배터리가 안 나가네.